어, 광고 그, 어, 어, 프로에 보니까, 아, 많이 홀쭉하고 주름도 쪼글쪼글 하던데 더럽게 늙었더라고. 어, 대가리가 막, 어, 허연데 못 된다고 대가리를 장발로 했더라고. 아, 금태 안경을 쓰고, 어, 그런데 막 그 보니까 악마를 보는 것처럼 소름이 끼치는데요. 그 김성태라는 그 삼천포 새끼가 그, 어, 어, 서면에 위치한 롯데 호텔 그 휘트니스 클럽, 그렇게, 어, 어, 헬스 클럽, 어, 거기에 댕기던 회원 여러분께 금을 사라고, 어, 금을 사라고, 어, 그 권유를, 어, 했던 사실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어, 권유를 받았거나, 그 다음에, 금을 실제 샀던 분들은 더 좋고, 어, 그런 분은, 어, 적극적으로 보호, 절대 보호해 드릴 테니까, 무슨하지 않을 테니까, 서로, 어, 협의하지 않고서는, 어,
최소 십억 내지 삼십억의 이런 그 제보 현상금을 금을 회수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어, 지불하시겠다.
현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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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만천하 약속합니다.
그런 개인적인 약속을 또 하셨습니다.
예, 예, 예.
네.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는 그, 어, 백주는 그, 어, 사이코패스, 어, 어, 포세이돈 살베지, 어, 회장, 어, 포세이돈 살베지 회장, 도굴단의 두목, 어, 에게, 에, 전합니다. 아, 진정으로, 어, 결백하다면은, 깨끗하다면은, 어, 그 장근제, 에, 밑바닥을, 공장 그 건물에 그 에이치빔 갖고 세워놓은 그 큰 건물의 밑바닥을 공개하십시오. 그걸 공개하든지, 제가 이천이 년 삼월 이일 날, 어, 팠던 수직구, 거기 메꿔져도 시멘트 등으로 콘크리트로 메꿔져도 상관없습니다. 그걸 공개를 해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땅속 십육 미터 밑에 숨어있는 내가, 어, 뚫어서 연결시켰던 수평굴의 정체를, 어, 공개적으로, 공개적으로 전, 저, 우리 국민들이 다 볼 수 있도록 공개적으로 한번, 어, 어, 따져볼 수 있도록 해 주신다면은 그 결백하면 그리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독을 다닌, 어, 이 누명을 벗으려면. 어, 그래 하면은, 어, 모든 그, 어, 결백에서, 그 결백하다니 증명되고 도굴범으로부터 풀려날 것입니다. 그것도 요 디펜스 칠칠칠로 연락해 주세요. 연락해 주지 않으면은, 그게 응해 주지 않으면은 금도굴에서, 어, 자유롭지 못합니다. 이상입니다. 아, 국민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수령이라고 하는 김정은이라고 하는 놈이 결제 책상에서 무언가 결재를 하고 있고, 그 옆에 그가 임명한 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삼 점 공 간첩 총독 문재인이가 부동자세로 서 있는 모습입니다.